자, 수요일 아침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로마서 후반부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앞서 전반부에서는 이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죠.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율법으로 인해서 의롭게 될 수 없다면 그러면 율법은 필요 없는 건가? 율법은 그냥 버려야 되냐? 율법은 폐기해야 되느냐? 라고 질문할 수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칠 장 뒷부분에 가보면 율법은 거룩하다라는 그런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율법 자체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율법은 필요 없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결국 문제는 뭐냐? 사람인 거예요. 사람 자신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율법이 거룩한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율법주의, 즉 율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라고까지 이야기하는 그런 것을 경계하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율법은 필요 없다, 폐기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경계하고 있는 겁니다. 칠 장의 내용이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 사도 바울은 율법주의, 그러니까 율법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형태의 것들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요, 형제들아 라고 시작을 하죠. 여기서 말하는 이 형제들은 뭐 기존의 어떤 유대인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하죠. 당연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법이라는 건 사람이 살 때에만 필요한 겁니다. 그렇죠? 아주 일반적인 원리예요. 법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그 사람에게 권위가 있는 거지 죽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죽었는데 그 법의 어떤 주관을 받게 되나요? 뭐 예를 들어서 교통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죽은 사람에게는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죽은 사람이 교통질서를 지킬 이유가 있습니까? 또한 결혼이라는 것도 그렇죠. 결혼이라는 것도 살아있는 사람에게만 결혼이 의미가 있지 죽은 사람에겐 결혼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이 이 절 삼 절의 말씀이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의 법을 가지고 말하는 건데 보십시오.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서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을 벗어나죠. 그러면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가 되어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않는다. 아주 이것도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남편의 법은 아내를 남편에게 묶어두는 법이에요. 이 남편에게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 겁니까? 뭐 죄송한 표현이지만 남편이 죽어야 돼요. 남편의 죽음은 여인을 자유롭게 하는 겁니다. 더 이상 누구의 아내가 되지 않는다 이 얘기예요. 그러므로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은 효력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 절 말씀은요, 이제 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하신 이유, 그러니까 결혼을 비유로 사용하고 있는 그 의미를 분명히 드러내는데요. 보십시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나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적용 차원에서 말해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형제들에게 뭘 말하는 겁니까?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했다. 그러니까 앞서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자유롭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와 같은 것을 그대로 대입시키고 있는 거예요. 즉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율법의 저주에서부터 자유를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다시 살아나신 이에게 가는 거예요. 이 살아나신 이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관계가 되는 거예요. 이전의 결혼관계였던 그 율법, 죄 이런 것에서부터 이제 벗어나서 이제 그리스도께로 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께 대하여 살게 되고 그리스도와의 결혼관계가 시작된다. 뭐 이런 표현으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건요, 예수님과의 결혼과 같은 거예요. 지금 오늘 결혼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저희도 좀 결혼으로 좀 풀어볼게요. 결혼이라는 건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함께 사는 겁니다. 혼자 살 때에는 뭘 입든 뭘 신든 자유예요. 자기도 자기, 아니, 이 시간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합니다. 밤을 샌다고 누가 뭐라고 합니까? 뭐 양말을 빨지 않고 양말 신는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해요? 양말을 뒤집어서 벗는다고 누가 뭐라고 합니까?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결혼하고 나면 달라집니다. 이제 시간도 함께 해야 되고요. 또 경제, 이 어떤 가정 경제도 함께 꾸려가야 되고, 또 옷도 서로 생각하면서 사고 또 입어야 돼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간까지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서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도 역시나 이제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살아간다라는 건 바로 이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이전에는 법 안에 있었지만, 이전에는 율법 안에 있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율법에 대하여서 죽임을 당하고 다른 이에게 갔잖아요. 그 다른 이는 누구라고요? 살아계신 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해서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누구의 눈치를 보며 누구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겁니까? 바로 그분, 다른 이 예수 그리스도의 눈치를 보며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한 자다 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이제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서 의롭다함을 얻었고, 이제 이 율법에 대하여서도 죽임을 당해서 하나님 예수님께로 나아갔으니 이제는 우리가 철저히 예수님께 종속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누구와 살아가고 있는 자들인지, 오늘 우리가 누구에게 속한 자들인지를 분명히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것으로 삼으셨고 이제 다시 살아나신 이에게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셨다라는 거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주께 속했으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임을 잊지 않고 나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